네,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 칠월 사일 예배 잘 드렸죠? 오늘은 어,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 앞에 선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들려주신 이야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속의 땅 앞에 선 이스라엘 백성은 주실 땅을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두렵기도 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강한 무기나 또한 군대를 선물로 주시지 않았습니다. 여호수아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라는 명령을 주셨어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주실 약속의 땅에서 담대할 수 있어요. 그래서 길을 잃지 않고 약속의 땅을 차지하여 그 땅에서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답니다. 네, 친구들, 우리는 매일 밥을 먹습니다. 밥을 먹지 않, 않으면 배고프고 어지럽고 힘이 없어서 길을 걸어갈 수가 없죠. 그래서 우리가 매일 밥을 먹어야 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사람인 우리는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공과책 십이 페이지에 보게 되면 여호수아가 바로 어, 식탁 앞에 앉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 뒤에 부록에 보시면 이렇게 스티커가 있어요. 스티커를 준비를 해 주시고요. 어, 여기 스티커를, 여기 스티커를 붙이는 겁니다. 그래서 그릇 색깔에 맞춰서 부록에 스티커를 한번 붙여 보도록 할게요. 한번 한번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어디에 붙이는 게 좋을까요? 여기다가 좀 붙이는 게 좋겠네요. 그 다음에 요 색깔은 어, 어, 여기 있네요. 여기다가 붙이고요. 그 다음에 어, 행하라 스티커는 어, 여기 어디에 맞을까요? 예, 여기가 맞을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어, 묵상, 묵상은 여기다가 붙이고요. 네. 그 다음에 지켜는 여기에다가 행하고 붙이고, 그 다음에 형통은 여기에다가 어, 붙이면 좋겠습니다. 예, 우리 친구들 다 붙였죠? 그 다음에 이제 다 붙였으면은 어, 여호수아 식탁에 있는 그릇의 단어들을 아래 빈칸에다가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목사님과 같이 어, 읽으면서 한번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그 다음에 이건 뭘까요? 무슨 색깔일까요? 요 색깔이네요. 이거를 여기다가 적어 보겠습니다. 주, 야로 그것을, 이건 뭘까요? 예, 요 색깔이죠. 묵상하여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하겠죠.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내 길이 어떻게 된다고요? 이 색깔이 바로 평탄하게, 평탄하게 될 것이며 내가 형통하리라. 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성했으면 같이 읽어볼게요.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아멘. 우리 친구들 잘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안에 적혀있는 대로 행하게 되면 약속의 땅에 평안이 들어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살아갈 때에 우리는 강하고 담대할 수 있습니다. 길을 잃지 않고 형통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약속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매일 실천하는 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배울 핵심 문장입니다. 네, 이제 오늘 배운 말씀을 기억하면서 약속의 두루마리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부록에 보게 되면 이렇게 약속의 어, 말씀 두루마리, 두루마리를 만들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 요걸 떼주시고요. 그래서 어, 칼선대로 한번 떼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네 개를 다 뗄 거예요. 음, 우리 친구들도 같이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누가 빨리 떼나 한번 해볼까요? 네. 목사님 요렇게 혹시 못하는 친구 있으면 선생님들께서 좀 도와주세요. 네. 이게 잘 안 떼지네. 네. 이렇게 떼고요. 하나 뗐습니다. 그 다음에 긴 거 이렇게 떼면 되고요. 이렇게 잘 떼고 있나요, 우리 친구들? 예, 목사님 두 번째 거 떼, 떼고 있습니다. 어, 우리 친구들은 어, 벌써 다 뗀 친구도 있을까요, 혹시? 예, 좀 기다려 주세요. 다 뗀 친구도 있으면. 두 번째 거 뗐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 예, 오, 이거 좀 어렵겠다. 예, 이렇게, 어, 이렇게 하나 떼, 두루마리 하나 뗐고요. 그 다음에 두루마리 두 번째 거, 예, 이렇게 떼주시면 되겠습니다. 오, 조심조심 안 뜯어지게 조심해 주세요. 예.
네, 다 이렇게 뗐습니다. 그럼 요거는 버려주시고, 요거는 다른 데 놔두시고요. 그 다음에 풀을 준비를 하는데요. 그 전에 또 우리가 할 게 있어요. 먼저 큰 거 있죠. 여기 보게 되면 붙이는 곳에 옆에 보게 되면 여기 또 뜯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또 뜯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렇게 요 앞에 안에 요렇게 뜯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조심조심 안 뜯어지게 잘 뜯어주세요. 네, 이렇게 다 뜯으셨죠? 네, 이거는 필요 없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반으로 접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렇게 반으로 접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친구들 풀을 준비하셔야 돼요. 풀을 준비해서 별표는 별표에 여기 이거 무슨 모양이죠? 네, 스페이드 모양, 스페이드 모양에 이렇게 풀을 어, 준비를 해주셔서 붙여, 붙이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붙여주시고요. 네, 요거는 준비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친구들 보게 되면은 요 긴 것과 짧은 것을 보게 되면은 점선으로 되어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한번 자, 다시 한번 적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볼펜 준비해 주셔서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어, 주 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예, 그 다음에 다 적으셨죠? 그 다음에 어, 여기 보게 되면 실천하기가 있어요. 실천하기 보게 되면 이거 말씀을 언제 어디서 얼마나 할 것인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어, 그럼 우리 친구들이 실천할 수 있는 그 날을 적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언제 언제 할 건가요? 어, 목사님은 아침에, 어디서? 목사님 책상에서. 우리 친구들 어디서 할지 한번 적어주세요. 얼마나, 어, 얼마나 할까요? 어, 목사님은 매일 한 장씩. 그리고 우리 친구들 이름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목사님 이름 적을게요. 예, 이렇게 다 적으셨죠? 그 다음에 어, 여기 보게 되면은 또 여기 또 풀을 붙이는 곳이 있죠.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또 풀칠을 해야 되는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풀칠을 우리 친구들 여기다가 풀칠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붙여주시고요.
네, 이렇게 붙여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나머지 하나 남았죠? 네, 이렇게 하나 남았죠? 요거를 여기다가 풀, 풀칠을 해서 네, 여기다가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딱 맞추어서 붙여주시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하나 더 남았습니다. 요거를 이제 어, 합칠 거예요. 어떻게 합치느냐? 잘 보세요. 여기 이렇게 있죠? 구멍에다가 이렇게 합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예, 이렇게 되겠죠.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해 그 안에 기록된 대로 예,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네, 친구들, 우리가 이렇게 다 약속의 두루마리를 완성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 삶 가운데 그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께서 늘 함께 하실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읽겠다라고 다짐한 우리 마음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기쁘게 생각하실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읽을 건지 다짐한 내용들, 우리 친구들이 다짐한 이 내용들을 옆에 있는 친구들과 함께 나누는 시간 잠시 가져보도록 할게요. 네, 친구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묵상하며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느끼셨나요? 하나님의 말씀을 늘 생각하며 그 말씀대로 살아갈 때 우리는 강하고 담대할 수 있답니다. 길을 잃지 않고 어, 이 길을 잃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배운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읽자, 암송하자, 실천하자. 네, 친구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함께 기도하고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늘 생각하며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제가 어디에 있든 어디에 가든 늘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암송하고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친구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배운 말씀 늘 기억하면서 한 주 동안 살아가길 원하고요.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사랑합니다.